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이 라이를 응원한 댓글 라이스 초이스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이야. 장하윤 친구! 라이 언니가 친구들의 댓글을 소개해주는 게 마구마구 설렌다고 했는데 어때요? 우리 하윤 친구의 댓글이 나왔는데 두근두근 설레시나요? <laughs> 하윤 친구뿐만이 아니라 응원하는 댓글 달아준 모든 친구들도 항상 너무너무 Thank you so much! 오늘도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을 꼭 적어주세요. 라이가 하나하나 전부 다 소중하게 읽어보고 다음 영상에서 또 한 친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면 내 댓글 뽑힐 확률이 더 올라간다는 사실. 지금부터 라이와 함께 좋아요 누르기 시작!
라이 라이 도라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오늘도 돌아온 뭐라고요? 라이에리. 오늘은 라이가 어떤 것을 리뷰해보려고 하느냐. 요즘에 가장 핫한 분들과 콜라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분들입니다. 네, 여러분 흔한남매 분들과 콜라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에이미님과 으뜸이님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미님, 으뜸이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에이미예요.
안녕하세요, 으뜸이에요.
라이님하고 이렇게 또 콜라보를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laughs> 에이미님하고 으뜸이님인데 목소리가 라인데. <laughs>
네, 우리 흔한남매 분들과 <laughs> 콜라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이 흔한 남매에서도
오뚝이 플리퍼즈가 나왔습니다. 예!
기존의 오뚝이가 한 이좀 엄지손가락만 하면요,
약간 대왕 오뚝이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 박스를 제가 샀어요. 요즘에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얼마 전에 막 인천도 그렇고 서울도 그렇고 비 엄청 많이 내렸잖아요. 그때 이제는 배달한 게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상자가 다 젖어가지고 안에 있던 제 보물들도 약간 다 뜯어지고 난리가 났었는데요. 다행인 거는 코팅이 잘 돼 있어가지고 물에 전혀 젖지 않았다는 거. 보시면은 오뚝이 속에 작은 오뚝이가 들어있다. 안 흔한 플리퍼즈. 스페셜 플리퍼즈도 있대요. 금색 플리퍼즈랑 핑크 반짝이는 플리퍼즈가 들어있거든요. 이거 꼭 뽑고 싶고요. 오늘 12개 전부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안에는 18개가 들어있거든요. 18개에서 12개 뽑기 완전 가능해요. <laughs> 너무 귀엽다. 그리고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뚝이 안에 오뚝이라니. 그럼 나는 오뚝이 2개, 꿀이득. 하나만 사면 오뚝이 2개를 가질 수 있는 꿀이득. 아, 귀여워. 데이지부터 뜯어볼까요? 데이지 왜 이렇게 귀여워? 사실은 안 열어도 이거 가지고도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흔한남매 놀이 할 수 있잖아.
데이지 뭐하니? 나 지금 초콜릿 먹고 있는데 나도 하나만. 싫어!
아! 이렇게 싸우면은 이제 으뜸이가 나와가지고 나도 같이 싸우는 거지. 자, 그러면은 어느 거부터 뽑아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사실은 원래부터 데이지 먼저 뽑으려고 했어요. 자, 데이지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지 미안해. 아, 데이지가 아닌 게 되고 있다. 뭔가 이렇게 미안해지는 마음이 들게 하네요. 일단 데이지 포장지를 뜯으니까 얘 안에 약간 초콜릿 같기도 하고 아직은 이 오뚝이는 제대로 서진 않아요. 열어볼게요. 오픈! 되게 스무스하게 열려. 우와. 오! 우와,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완전 귀여워. 뭐 액괴 놀이하고 있는 으뜸이 나왔거든요? 대박. 아는한 플리퍼즈가 왜 아는한 플리퍼즈인 줄 알겠네. 스티커도 줘요. 와, 구성 완전 좋은데? 그 안에는 이렇게 우리에게 약간 익숙한 딱딱한 캔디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우와! 셔츠에 바로 궁금한 으뜸이 나오네요. 궁금한 으뜸이 나왔습니다. 이 모자도 뭔지 알아요. 흔한 남매에서 자주 쓰고 나오시는 모자. 와, 뒤 후드티 디테일 봐. 궁금한지 이렇게 관자놀이에 손을 이렇게 하고 있는 으뜸이 나왔습니다. 스티커도 액괴 가지고 노는 으뜸이 떠줍니다. 우와! 와, 이거 스티커까지 주니까 더 뭔가 기분 좋다. 약간 1+1 편의점 행사 받는 기분 좋은 느낌이네요. 좋았어. 이거 사탕은 원래 우리가 알던 맛하고 똑같으려나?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음? 안 딱딱해. 여러분, 이거 하나도 안 딱딱해요. 약간 부셔지는 달콤 사탕 느낌? 와, 안 딱딱해서 너무 좋다. 맛있다. 우와, 스티커도 12가지나 있네. 그럼 결국에는 24가지를 모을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이제는 오뚝이 종류거든요. 에이미랑 으뜸이랑 은철이랑 데이지 이렇게 나오고요. 오늘 내가 너무 뽑고 싶은 스페셜. 근데 뒤를 보면 스티커도 12가지가 있어요.
자, 두 번째로는 지금 데이지로 시작을 열었으니까 그 다음은 흔한남매 너무너무 귀여운 캐릭 에이미 지금 링크하고 있죠. 에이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미는 뭔가 지금 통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엿들어볼까요? 너 누구랑 통화 중이야? 여보세요? 잘 안 들려요. 자, 한번 열어봅시다. 에이미도 뭔가 이렇게 뜯으면서 마음이 아프네요. 안 돼!
에이미의 트레이드마크인 안경이 사라졌어.
자, 두 번째 에이미 오뚝이 오픈!
Oh yeah! 두 번째 중복 아니죠? 완전 귀여운 거 나오면 헐.
야하!
에이미 나와줍니다. 스티커도 딴 거야. 헐. 스티커도 완전 귀여워. 중복이 아니에요. 두 번째 역시. 네더라이트 조선 오늘도 발동! 야하 하고 있는 야하 에이미 나와줍니다. 완전 귀엽죠? 그리고 스티커도 완전 귀여움. 유치원 에이미인가? 뭔가 궁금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귀여워. 으뜸이랑 에이미 바로 나와주죠. 주인공들 바로 나와주죠. 자, 그 다음엔 우리 으뜸이 열어봅시다. 으뜸아 가자! 세 번째 오픈!
Oh yeah! 또 중복 아님! 우와, 민철이 나왔다. 장민철이가 나왔구나. 스티커도 중복 아닙니다. 민철이 떠주죠. 3트 만에 뜹니다. 귀엽게 노란색 모자를 쓰고 있는 우리 민철이 나와주고요. 장민철이. 스티커도 다른 거 나와요. 축구하고 있는 으뜸입니다. 야, 축구 잘하는데. 우와, 지금 스티커 3개, 오뚝이 3개, 지금 중복 하나도 안 나온 거 싫어? 요 순서대로 한번 가볼까요? 데이지 한번 더 가요. 이번에는 약간 찌그러진 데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Close! 아, 4트에서 이렇게 중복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 친구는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중복으로 떴길래 라이가 이렇게 환한 표정을 졌을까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1번 장민철이, 2번 으뜸이, 3번 에이미. 정답은 60초 뒤에 공개합니다. <laughs> 자, 에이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예요. 총 12개 중에 아직 다섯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저에게 힘을 함께 손 모아주세요. 스페셜 플리퍼즈가 나오길 기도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오픈! 와, 스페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5초 만에 스페셜 나온 것을 축하합니다. 역시 네덜라이트 손 딴딴. 스티커도 일단 중복이 아니고요. 내 스페셜 바로 떠주죠. 돼지 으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스페셜 플리퍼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부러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릴게요. 돼지 으뜸이 스페셜 플리퍼즈 나와줍니다. 완전 반짝이고 있죠. 빛 받으면 더 반짝반짝반짝해. 분홍색이 아니라 은색이네. 안에 이제는 오뚝이는 분홍색인데요. 입고 있는 약간 의상? 이런 건 이제 은색이에요. 에이미가 금색이고 으뜸이가 은색이구나. 이렇게 스타처럼 노래 부르면서 약간 이런 포즈 같아. 비슷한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 어떡해. 스페셜 나와주면 기분 너무 좋다. 야, 떠줍니다. 제가 지금 앞줄만 열었나봐요. 앞줄에 남은 으뜸이 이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으뜸아. 에이미에서 돼지 으뜸이 나왔죠. 스페셜 여섯 번째 오픈! 네덜라이트 또 중복 아니죠. 오, 스티커도 중복 아니야. 진짜 귀여운 거 나와서 헐헐헐헐. 데이지 떠줍니다. 메인 캐릭터 메케 나와주죠. 귀여운 데이지 나와줍니다. 대왕 플리퍼즈하고 비교해보면 이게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오뚝이들, 이게 우리 아는한 플리퍼즈의 껍데기 오뚝이. 자, 스티커도 줄넘기 하는 에이미 나와줍니다. 진짜 귀엽죠? 야, oh my god. 느낌 좋은 에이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럭키 세븐 777 오픈! 또 중복 아니에요. 와, 나 진짜 나 네덜라이트 손인가 봐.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오뚜기들하고 키링들, 포켓몬 카드 제가 다 이 리뷰 많이 했잖아요. 또 중복 아니에요. 심지어 스티커도 중복이 아닙니다. 야, 으뜸이 나와줍니다. 야하. 아까 스티커로만 나왔거든요. 스티커랑 오뚝이랑 다른 매력이 있네요. 오뚝이는 동글동글한 으뜸이를 잘 살린 것 같고요. 스티커 으뜸이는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야하. 셀카 찍고 있는 에이미 스티커도 나와줍니다. 이것도 귀엽네요. 지금 왜냐면 우리가 6개만 더 나오면 되거든요. 요 순서대로 계속 가볼게요. 새로운 종류가 하나 더 있었어요. 목하고 몸통이 분리된 으뜸이. 잠깐만요. 이 친구도 60초 뒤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에 들어있는 오뚝이랑 제가 눈을 마주쳤거든요. 에헴. 아무 일도 없었던 척? 그 다음 9번째 플리퍼즈 오픈! 제발 황금 원숭이 에이미 나와라. 중복 아니에요. 나 오늘 네덜라이트 신 강림하셨다. 와, 스티커도 중복 아니야. 완전 귀여워. 안 나왔던 거야. 우와! 지금 궁금한 시리즈 다 모였습니다. 궁금한 에이미 나와줍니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게 모르겠는지 손으로 이렇게 턱을 괴고 있는 듯한 에이미예요. 아, 이렇게 둘이 붙어있으니까 더 귀여워. 스티커도 한 번도 나온 적 없던 깜찍한 데이지 나와줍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흔한남매 플리퍼즈가 사랑스러워. 표정이나 이렇게 포즈 같은 게 야하 뭐 이런 거. 진짜로 약간 에이미랑 으뜸이 데이지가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 자, 계속 열어볼게요.
이번에도 약간 찌그러진 데이지거든요. 아, 여기 왠지 나 민철이 들어있을 것 같아. 느낌이 그래.
이것도 만약에 민철이하고 아이 컨택 하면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옆으로 일단 치워둘게요. 10번째 오픈!
내가 그랬죠. 왠지 민철일 것 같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왼쪽으로 치워놓고
자연스럽게 넘어갈게요. 그래야 이 좋은 기운이 계속 좋은 플리퍼즈를 불러오겠죠? 좋은 생각, 좋은 마음이 플리퍼즈를 가지고 올 거예요. 11번째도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인 뜹니다! 좋았어. 황금 에이미는 아니지만 메인이 떠주네요. 메인 으뜸이 나와줍니다. 액괴 가지고 놀고 있죠?
콧구멍 봐. 스티커는 야하 으뜸이 나와줍니다. 아니, 사실 스티커는 뭐 황금 에이미만 나와주면은 앞으로 계속 중복 나와도 돼요. 그 정도로 지금 황금 에이미가 가지고 싶다. 와, 두 번째 줄 이제 끝났어요. 반 이상 열었네요. 자, 에이미 열어볼게요. 지금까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에이미가 제일 약간 봉입률이 좋거든요. 황금 에이마 기다려. 얼른 은색 돼지 으뜸이 만나게 해줄게.
방금 반짝인 것 같아. 살짝 열었는데. 오픈! <gasps> 와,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대박인데요? 스페셜 떴어요. 레어 오뚝이 떴습니다. 스페셜 오뚝이 떴습니다. 돼지 으뜸이 스페셜 또 떠줍니다. 대박. 그러니까 포켓몬으로 따지면요, 뮤랑 뮤츠 둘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뮤만 두 마리 나온 거예요. 대박.
우와, 은색 돼지 으뜸이 두 개 나왔습니다. 야호 야호.
스티커는 중복 아닙니다.
야하
야하. 에이미는 오뚝이로 나왔었네요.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귀여운 것 같으세요? 이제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오뚝이는 단 6개입니다. 왼쪽, 오른쪽 3개씩 남아있는데 어느 쪽으로 할까요?
이쪽 왼쪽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미 오픈. 아니 에이미에서 지금 돼지 으뜸이 다 나온 거 맞죠? 잘하면 에이미에서 진짜로 황금 원숭이 에이미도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빨리 열어보고 싶은데. 13개째 오픈! 에이마 제발. 으뜸이 다 모았습니다. 스페셜까지 포함해서 오늘 초대박인데? 축구하는 으뜸입니다. 축구공을 옆구리에 끼고 있죠. 스티커 레어 뜹니다. 돼지 으뜸이. 근데 확실히 레어는 스티커보다는 오뚝이가 훨씬 귀엽죠. 지금 중간 점검을 해보면요, 으뜸이 다 모았고요. 지금 나오면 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원숭이 에이미랑 스포츠 에이미라고 적혀있는데 쿠키 먹고 있는 에이미랑 전화 받는 메인 캐릭터 에이미 나와주면 돼요. 요것만 나와주면 오늘 흔한남매 오뚝이는 다 모은 겁니다. 와우. 아, 여러분 같이 기도해주세요. 지금 에이미가 봉입력이 좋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에이미도 한번 열어볼게요. 아, 여기서 왜냐면 황금 나오면, 아 진짜 황금 제발, 황금 에이미 제발 제발! 안 눈부실 것 같아서 일단 중복인 건 나중에 한 번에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제 4개밖에 안 남았잖아. 4개는 동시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으뜸이 데이지, 으뜸이 데이지만 남았거든요. 자, 이 4개 다 뜯었고요. 동시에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티커는 하나 빼고는 다 새로운 거네요. 두 개 다 중복 떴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커플로 궁금한 에이미랑 으뜸이 중복, 장민철이 중복, 축구공 으뜸이 중복. 근데 이제 스티커가 좋아요. 궁금한 으뜸이 나와주고요. 스티커로는 황금 에이미랑 은색 으뜸이 다 모은 겁니다. 오뚝이로도 널 만나고 싶었단다. 너무 아쉽다. 이렇게 된 two shot을 오뚝이로 만났어야 하는데. 아, 스티커 눈물. 우와, 어쩔 수 없죠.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중복 4개를 따로 뺐잖아요. 첫 번째 중복 장민철이, 두 번째 중복 장민철이, 세 번째 중복 궁금해하는 으뜸이. 으뜸은 뭐가 이렇게 궁금해서 계속 나오는 거니? 아이 나 정말. 아, 스티커도 전부 중복입니다. 자, 그래서 최종 점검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12개 중에 9개의 플리퍼즈를 모았고요. 그중 하나는 스페셜이 2개! 아는한 플리퍼즈는 재밌는 게 뭐냐면 오뚜기뿐만이 아니라 스티커도 12종이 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24종을 모으는 건데 스티커도 역시 11개를 모았습니다. 12개 중에 11개면 대박인 거예요. 박수! 거의 다 모았네요. 심지어 스페셜은 다 나왔고요. 안 나온 스티커가 뭐지? 아, 장민철 스티커가 안 나왔네. 장민철 스티커만 안 나왔다. 와, 지금 브레드 오뚝이 이발소의 그 악몽이 떠오를 정도로 이 노란 장민철이가 지금 5개나 나왔거든요. 다행히 스티커에서는 장민철이가 안 나왔습니다. 장민철 아웃!
<laughs>
네, 오늘은요, 저 라이가 흔한 남매에서 새로 나온 안흔한 플리퍼즈를 리뷰해봤는데요. 총 12개 중에서요, 무려 9개의 플리퍼즈를 뽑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는 레어 오뚝이를 뽑았고요. 오뚝이와 함께 들어있는 12종의 스티커도 장민철이를 제외한 11종을 전부 다 모았습니다. 심지어 여기서 레어 스티커 2개 다 나왔다고요. 오늘 영상도 봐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황금 에이미 뽑으신 분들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박수를 쳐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